내용이라 요거는 맞았든 틀렸던 표시를 좀 해놓으시길 바래. 이거 좀 잘 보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쌤이 오늘 숙제 나가는 것 중에 요거 영상 있어. 변형 공식. 자, 그래서 써줄게. 여러분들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. 뭐 이거 몰라서 쓰는 거 아니죠? 근데 여기서 자, a에다가 x 넣고요. 그 다음에 b에다가 x분의 1 대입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식 어떻게 나오니? 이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자, 그대로 들어가는 거지. x제곱 더하기 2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 더하기 x분의 1 전체 제곱. 이 식 중요해. 그래서 잘 정리해 놓으셔야 돼. 기억 잘 안 나시는 분들은 x랑 x분의 1 곱하시면 역수관계니까 1이 되겠지? 요거 2 될 거고요. 요거 x제곱 1 됩니다. 그래서 요식 자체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거보다 변형된 거 더 많이 써. 어떻게 쓰냐면은 요식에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 1은 요 2 보이죠? 이거 살짝 이항하죠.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1 전체 제곱 빼기 얼마? 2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요 곱셈공식 변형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요거 쓰시면 돼요. 그럼 지금 현재 요거 물어봤잖아. 여기 있네요. 요거 줬잖아. 이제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치? 요거 잊지 마. 요거 쌤이 이번 주 금요일까지 암기해 오는 거에 있는 공식 중에 하나예요.